모래성이당 가겠습니다. 아, 이번에도 뭔가 별로 안 좋은, <laughs> 포켓몬도 별론데 뽀록나다. 뽀록나라. 기기열을 하네요. 그냥 기기열을. 업데이트 어떻게 12시간 걸리는 사람들은 그게 어떻게 그게 실합니까? 그게 어떻게 가능하지? 불꽃 타입이다. 불꽃 타입. 가라르. 고 얘는 전기 뭐지? 거미 새끼인가? 전기 갈까요? 전기? 전기 갑시다. 파이어 잡았는데. 파이어 잡았는데 또 나오나요? 엔테이. 엔테이도 제가 다이맥스 첫 턴이니까 후드려 패겠습니다. 다이어스 했습니다. 다이어스. 아, 그란돈은 당연히 땅 타입이죠. 메가진화가 불 땅 타입이죠. 땅 타입. 다이어스! 파이어 나왔는데 또 나오나요? 히드런도 잡았는데 그란돈이겠다. 그란돈이네. 너무나 좋고. 아, 내가 메가진화라고 했나요? 아니, 원시 얘기할게요. 원시 얘기. 번개! 아, 좀 아프네요. 트위치 화면 안 보이면은 새로 고침하거나 안 되면 유튜브로 오세요. 칠색조 잡았어요. 비크티는 아니죠. 비크티는 아니죠.
저는 불꽃 타입이니까 웬만하면은 가져가는 게 이거 모래성이당 계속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화면 안 보이면은 새로 고침하거나 안 되면은 유튜브로 보세요. 유튜브로. 완전히 트위치는 마탱이가 갔네요 이제. <laughs> 트위치는 완전히 마탱이 갔네. 중복전설 안 뜨는 모르겠어요. 안 해봐서. 뭘로 가죠? 비행으로 할까? 벌레 비행, 어차피 벌레 비행 아니야 얘? ASMR이에요? 유튜브로 보세요. 유튜브로. 트위치 보지 마시고 유튜브로 보세요. 뭐야? 한방 푸셨어? 못 봤네. 이거는 스토리 진행하면 얻을 수 있어요. 스토리 진행하면. 오, 한방. 너무 단단하고. 파워잼! 아이고, <laughs> 너무 달달하고. 막타 칠까요? 제가? 아이고, 막타입니다. 안 잡죠? 엔테이나 그란돈이면 나오겠네요. 근데 엔테이 나올 것 같아 왠지. 아, 뭘로 조지지? 땅은 번개 안 통하고 물로 갈까요? 트위치가 저를 싫어하나요?
아니요. 아, 제가 딴 걸 누르셨네. 지금 트위치에 불안정함이라고 떠있네요. 제 서버에. <laughs> 제 서버가 불안정하다고 합니다. 왠지 모르겠지만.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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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 와. 베스니아 정면. 와. 근데 저건 랜덤이어서 뭐 받을지 모르잖아요. 뭐 받을지 몰라가지고 랜덤이어가지고 운이 좋았던 거죠. 코칭을 해주네. 공격력이 올라갔다. 파워 올라갔다. 코칭하면 전원한테 다 주구나. 라이징 볼트! 생각보다 많이 안 되네. 섀도볼. 섀도볼 다시. 어제부터 계속 봤어요. 재민이 이제 오늘은 좀 덜합니다. 어제는 신작이어가지고 엄청 개나소나 다 와가지고 난리쳤는데 오늘은 없네요. 오늘 없습니다. 트위치 안 보이면 유튜브로 오세요. 와우! 와우, 마비까지. 물타입? 필요 없죠. <laughs> 잼잼 펀치를 날렸다. 자, 과연 어떤 포켓몬일지. <laughs> 두파팡이었습니다. 화면 안 보이면 유튜브로 오세요.
방어 떨어뜨릴까요? 뭐래도 상관없긴 한데 다이알로 쓰겠습니다. 다이알로. 방어 빨리 떨어뜨려서 그냥 빨리 끝내죠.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. 질문 금지입니다. 질문 금지. 개인적인 질문하지 마세요. 게임 질문하지 마세요. 저 몰라요. 저 하나도 모릅니다. <laughs> 전 게임하느라고 하나도 몰라요. 정보 안 찾아봐서. 와우, 넘나 쉽죠? 넘마 달달하다. 설마 죽... 어? 비슷해, 비슷해. 아이고. 다음 턴에 이제 끝나는 거 확정이죠? 스토리 별로입니다. 스토리는 스토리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거 스토리가 아니죠. 번개! 아, 너무나 쉽게 잡았고. 자, <laughs> 끝났습니다. 아쿠아 브레이크로 끝났습니다. 잡아야죠? 아, 안 잡을 뻔했네. 얘는 무슨 색이냐? 두파파는 하얀색이 더 많나? 힐볼도 힐볼이 낫나? 아, 근데 힐볼 주기 싫은데. 프리미어볼이나 힐볼이 낫겠다. 힐볼 하겠습니다. 힐볼. 이번 AI들도 멍청한 거 확정이라고요? AI랑 많이는 안 해봤는데 처음에 왔을 때는 막 그 정도까지였나 모르겠네. 기억이 안 나네. 아, 나도 그랑돈. 아, 너무 울비랑 준전설밖에 못 잡아가지고.